아니 뭐 아이가
1절 다 하고 2절 다 하고 끝낼 거예요.
선생님들
두 자리
1절 다 하고 2절 다 하고.
그게 여기 두 자리, 여기 한 명, 여기 두 명.
밤엔 달처럼 그렇게 살 순 없을까? 욕심도 없이 모든 세상 비추어 온전히 남을 위해 살듯이 나의 일생에 꿈이 있다면 이 땅에 나의 욕심이 나의 못난 자가 언제나 나를 불러 마음을 곤고게 하니 주님 나를 도와주소서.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그렇게 살 순 없을까? 남을 위하여 자신들의 온몸을 온전히 부어주었던 것처럼 나의 사랑은 베푸는 사랑 값없이 그저 주는 사랑. 그러니 나는 주는 것보다 받는 것 더욱 좋아하니 나의 입술은 주님 닮은 듯 하나 내 맘을 하늘 사랑만 예수하고 있으니 주님여 나를 도와주소서.
할렐루야. 자, 여러분 이렇게 붙어 앉아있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렇게 앉지 마시고요. 네, 앞에 두 명 앉고 그 다음은 가운데 한 명, 또 두 명 양쪽으로 앉고 그 다음은 한 명 이렇게 앉아야 되는 거예요. 두 명, 가운데 한 명, 그다음 양쪽으로 두 명, 가운데 한 명 이런 식으로.
그렇지. 근데 지금 많이는 안 하고 왔네.
여러분 간만에 보니까 너무 반갑죠? 그래도 조금만 <laughs> 참아서 네, 좀 떨어져 앉아주세요. 그리고
두 명, 친구 저 맨 끝으로 좀 가지고.
자, 모두 자리에 앉아주세요.
친구 한 명 자리야. 한 명만 뒤로 가자. 아, 요대로 가자. 요 끝으로 가. 그래, 그래.
자, 모두 자리에 앉아주세요. 이 시간에 잠깐 우리 기도합시다. 네. 간만에 정말 저희가 대면 예배로 이렇게 모여서 또 예배하고 또 공부합니다. 네, 감사하죠? 네. 그렇게 붙어 앉아있지 말고 성희야, 뒤로 가서, 뒤로 가서 앉아. 네. 이 시간에 우리 각각이 하나님을 온전히 만나는 예배 성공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이것을 위해서 잠깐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아버지 저희를 또 예배 자리로 불러 모아주심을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또 어렵고 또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우리 아이들을 정말 지키시고 또 이렇게 정말 모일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심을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을 사모하여서 정말 모인 우리 영혼들 아버지 심령을 정말 주님께서 주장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에 정말 아버지 하나님 주를 정말 아버지 의지하며 아버지를 정말 사랑함으로 정말 아버지 나온 우리 모든 정말 중등부 영혼들의 심령을 주님께서 정말 붙들어 주시고 오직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며 아버지 이 시간 정말 아버지 하나님 또 정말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모든 심령들마다 하나님을 온전히 만나고 정말 체험하는 귀한 역사가 아버지 충만하게 나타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을 더 정말 깊이 체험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더 정말 깊이 온전히 알게 도와주시며 아버지 하나님 또 헌신을 맞아서 우리 각각의 정말 영혼들이 하나님 앞에 자신을 정말 구별하여 나갈 줄 아는 귀한 모든 심령들이 될 수 있도록 그 심령 가운데 정말 자원함을 주시고 성령으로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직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한 정말 우리 영혼들의 발걸음을 하나님 아버지 정말 속히 인도하여 주셔서 이 자리에 정말 모여서 함께 정말 주의 얼굴을 배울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붙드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직 정말 예배 가운데 성령께서 주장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말씀을 전하시는 또 우리 정말 교장 선생님을 붙들어 주시며 아버지 말씀의 지혜와 지식과 능력을 충만하게 부어주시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영혼들이 또 정말 아버지 정말 예배 가운데 또 이제 말씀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온전히 집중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마음을 열고 또 귀를 열어서 하나님의 마음을 정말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경청하고 아버지 믿음으로 온전히 순종하고 나아가는 귀한 우리 모든 중등부 영혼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붙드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모두 자리에 앉아주세요. 자, 모두 자리에 앉아주세요. 모두 일어서 주세요. 베레아 사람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보다 더 신사적이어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하다. 아멘. 내 영혼아 교회를 재건하자. 세 번 시작. 내 영혼아 교회를 재건하자. 내 영혼아 교회를 재건하자. 내 영혼아 교회를 재건하자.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중등부 영혼들을 정말 예배 자리로 불러 모아주시고 하나님의 얼굴을 정말 뵐 수 있는 은혜 베풀어 주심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예배 자리에 나온 우리 모든 중등부 영혼들의 심령을 성령께서 주장하시고 도와주셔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을 정말 기뻐함으로 마음을 다하고 또 힘을 다하여서 집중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말씀을 온전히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귀한 역사가 이 예배 가운데 우리 아이들의 심령 가운데 충만하게 나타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종일관 오직 성령께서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 모두 자리에 앉으셔서 선생님이 오늘 오다 보니까 유턴이 뭔지 아시죠? 앞으로 쭉 가다가 뒤돌아오는 게 유턴이잖아요. 회개도 내가 하나님을 떠나서 내 길로 막 가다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게 그게 회개잖아요. 이 시간에 우리가 이렇게 대면 예배로 모이지 못하고 또 정말 육체를 따라서 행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했던 그런 모든 죄들, 생각나는 모든 것들을 이 시간 예수 보혈의 능력을 힘입어서 함께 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를 정말 이렇게 예배 자리로 불러 모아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보혈을 힘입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를 인도하시고 주장하여 주심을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 아이들의 정말 심령 가운데 하나님께서 정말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앞에 정말 아버지 나아갈 때마다 정말 그 영광 앞에서 자신의 모습을 정말 볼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앞에 정말 합하지 못한 것, 하나님의 뜻대로 또 이제 정말 아버지 순종하지 못한 것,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더 정말 사랑하지 못한 그런 모든 연약함과 또 그런 모든 불순종과 또 하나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시지만 아버지 그것을 정말 믿지 못하고 정말 의심하였던 그런 모든 정말 아버지 연약함과 모든 정말 죄와 허물을 이 시간 주의 보혈 앞에 정말 엎드리고 하나님 아버지 나아갑니다. 주께서 정말 피 흘려 주심으로, 주께서 목숨을 내어 주심으로 정말 아버지 앞에서 정말 모든 정말 진노에서 아버지 우리를 정말 아버지 보호하여 주시며 우리의 영혼을 정말 살게 하여 주셨사오니 그 보혈의 능력을 힘입어서 하나님 앞에 정말 회개하고 나아갑니다. 하나님 앞에 정말 아버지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정말 행하던 것들을 아버지 이 시간 정말 돌이켜서 정말 예수 앞에 나아옵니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정말 회개하며 그 보혈을 힘입는 우리 모든 중등부 영혼들의 심령 가운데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그 심령을 정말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피 흘려 정말 열어놓으신 그 새롭고 산길을 통하여서 이 시간 정말 주 앞에 정말 아버지 나아갑니다. 우리 모든 심령을 주의 보혈로 거룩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앞에 나아간 우리 모든 중등부 영혼들이 온전히 아버지 얼굴을 뵙는 귀한 예배 성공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주의 보혈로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으로 또 진실함으로 행한 우리 모든 중등부 영혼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며 더 주의 뜻대로 정말 순종하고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성령으로 붙들어 주시고 주의 말씀으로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을 감사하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몇 주 동안 또 가정에서 또 가족과 함께 또 혼자서도 예배를 드렸던 우리 친구들 주의 날 기억하여 주셔서 오늘은 이곳 주의 교회에 모여서 우리 모두 함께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예배와 기도와 찬양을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피 흘리시고 또 우리하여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셨는데 우리가 눈에 보이는 여러 가지 환경들 때문에 우리가 게으르고 주님 주신 은혜를 망각하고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하고 늘 그 뜻에 순종하지 못한 우리의 죄악 허물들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늘 신앙대로 살고 우리가 믿음 있는 줄 알았는데 환경이 열악해지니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인인가 다시 한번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예수 우리에게 죽으시고 피 흘리셔서 우리를 살려주신 그 피가 있사오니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늘 불러주시고 인도하여 주신 것에 우리에게 믿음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 우리 친구들 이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강건케 하여 주셔서 각종 질병이나 전염병으로부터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셔서 하나님 원수가 우리를 하나님께 나아가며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께 정말 영광 돌리는데 방해받지 않도록 우리 친구들을 기억하시고 우리 선생님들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또 2020년 믿음의 헌신, 재건의 기쁨이라는 또 주제로 헌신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교회와 함께 우리 중등부도 힘써 헌신의 모습에 발맞추어 나가고 있습니다. 각자 주어진 모습에서 비록 환경이 어렵고 많이 모이지 못하고 그렇다 하지만 하나님은 교회만 계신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또 각자 있는 곳 어디에나 주님은 계시니 자신의 믿음을 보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교회 지체로서 교회 함께 같이 움직이고 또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나 자신 내 몸을 온전히 드릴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고민하며 각자에게 연약한 부분 또 각자가 하나님께 드리고자 하는 또 믿음을 드리는 헌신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증거하시는 또 교장 선생님께 성령으로 능력을 부어주셔서 우리 친구들에게 합당한 말씀 주시고 우리 친구들은 그 말씀을 받으며 아멘하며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고 우리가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으로 사는 그 말씀을 가지고 기쁨으로 오늘 예배 성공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시종일관을 주님께 의탁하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그렇게 살 순 없을까? 욕심도 없이 어두운 세상 비추어 온전히 남을 위해 살듯이 나의 일생에 꿈이 있다면 이 땅에 빛과 소금 되어 가난한 영혼, 지친 영혼을 주님께 인도하고픈데 나의 욕심이 나의 못난 자가 언제나 커다란 징되어 나를 짓눌러 맘을 곤고케 하니 주님여 나를 도와주소서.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그렇게 살 순 없을까? 남을 위하여 당신들의 온몸을 온전히 버리셨던 것처럼 주의 사랑을 베푸는 사랑, 값없이 그저 주는 사랑. 그러나 나는 주는 것보다 받는 것 더욱 좋아하니 나의 입술은 주님 닮은 듯하나 내 맘은 아직도 추하여 받을 사랑만 계수하고 있으니 주님여 나를 도와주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성령 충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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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 충만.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예배하는 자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 앞에 나올 때에 믿음을 들여서 11조한 정지은, 김진식 영혼을 기억하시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한 그 믿음 위에 하나님 늘 풍성한 것으로 채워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헌금한 장시원.